안녕하세요. 저는 부릉프렌즈 박지혜라고 합니다. 투잡을 좀 구하고 있었는데 우연찮게 자전거를 타고 운동을 하면서 돈도 벌 수 있는 한번 찾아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지원하게 됐습니다.
저는 면허가 없는데 저도 부릉프렌즈가 될 수 있나요?
전기자전거라서 오토바이보다 좋은 점은 무엇인가요? 알려주세요.
아, 네. 자전거만 탈 줄 알면 네, 잘 하실 수 있습니다. <laughs> 음, 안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오토바이는 좀 사고 위험도 많고, 네, 자전거는 자전거 전용도로 이런 데서 탈 수 있어가지고 네, 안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처음엔 되게 낯설고 어색하고 막 그랬어요. 그냥 못 모르고 그냥 뜨는 거 위주로 해서 그냥 막 잡았는데 왔다 갔다 하다가 시간이 너무 지체되는 것 같아서 최대한 근거리 위주로 이렇게 좀 잡았더니 좀 수월하게 오더를 잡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한 번, 두 번 이렇게 시작하니까 네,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. 네. 이렇게 한쪽에 같은 방향에 있는 오더를 같이 잡으면 네, 가는 방향도 수월하고 좀 더 근거리 같은 것도 잡으면 이렇게 오더 잡기가 되게 수월하더라고요.
퇴근 후에 알바를 하고 싶은데 주로 어떤 시간대에 하시나요?
평일에는 거의 직장에서 한 세네 시 퇴근해가지고 거의 다섯 시부터 한 오후조 할 수 있더라고요. 다섯 시부터 아홉 시 정도? 일요일 같은 때나 토요일 같은 때 일찍 끝나면 오후조 하고 이렇게 휴무가 겹치면 풀타임 신청해서 하고 있어요. 상점에 이렇게 가면 이렇게 막 이렇게 덥지 않냐고 그러거나 아니면 힘들지 않냐고 하면서 음료수 같은 거 주거나 더운데 감사합니다 그냥 말 한마디 해주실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월 수익은 어느 정도 되시나요?
한 달 한 이백 내외는 버는 것 같아요. 네, 제가 꾸준히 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퇴근하고 짬짬이 해서 한 이백 내외? 네. 저처럼 이렇게 투잡을 하는데 그 시간이 좀 여유가 좀 있으신 분들, 전기 자전거여서 네, 생각보다 되게 숭숭 잘 나가요. 그래서 어렵지 않고 돈도 벌면서 스트레스도 풀고 다이어트도 하고 그런 점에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고민하지 마시고 시작해보세요.